할렐루야. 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함으로 목요일 새벽 기도회를 하나님 앞에 드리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사백오십 장, 사백오십 장을 함께 찬송하겠습니다. 내 평생 소원 이것뿐 주의 일하다가 이 세상 이별하는 날 주 앞에 가리라. 꿈같이 헛된 세상에 취할 것 무엇냐. 이 수고 암만하여도 헛된 것뿐일세. 불같은 시험 많으나 겁내지 맙시다. 그 주의 권능 크시니 이기고 남겠네. 금보다 귀한 믿음은 참 보배되도다. 이 진리 믿는 사람들 다 복을 받겠네. 살같이 빠른 광음을 주 위에 아끼세. 온 몸과 마음을 바치고 힘써서 일하세. 아멘.
어느 우리 시간 기도할 때에는 한 가지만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대학 수학능력 시험이 있는 날입니다. 우리 믿음의 귀한 자녀들이 입시에 임하는데 하나님께서 자녀들을 축복하시고 또 그들에게 지혜와 명철과 총명을 나리어 주시고 또 시험에 임하는 한 사람 한 사람 하나님 그 자리에 동행하여 주셔서 지키시고 보호하시고 인도해 달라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강승훈, 김미소, 김민석, 김이나, 김현정, 박근아, 박민우, 송예린, 송지성, 오피라, 이선민, 이예림, 이진겸, 조시연, 한예진, 홍지혁, 고은성, 장재희, 정명철, 정예림, 또 이지훈, 임영광, 최하은, 김민섭, 이렇게 입시생들이 있는데 하나님이 자녀들을 붙잡아 달라고 우리 이 시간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고마우신 아버지 하나님, 대학 입시를 준비하는 믿음의 자녀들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 수학능력 시험을 보는 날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믿음의 자녀들에게 함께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바라원합니다. 지혜, 명철, 총명을 나리어 주시고 하나님 그들의 삶에 하나님께서 늘 함께하셔서 지금까지 보호하신 것처럼 아버지, 이제 이 자녀들이 다시 한번 주님 앞에서 은총을 입고 하나님이 중요한 시험의 때에 하나님을 경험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라고 원합니다. 먼저는 마음의 믿음으로 담대하게 하시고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니 겁낼 것 없이 두려울 것 없이 모든 것 주님께 맡기고 최선을 다할 때에 가장 좋은 길을 인도하시는 하나님이 있음을 마음 가운데 흔들리지 않고 믿게 역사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떨리지 않게 두렵지 않게 심령을 붙잡아 주심으로 편안한 마음으로 시험에 임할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시고 평소에 가지고 있던 모든 실력들이 하나님 잘 나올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지혜, 명철, 총명 주시는 대로 이제 십이 년 동안 공부한 모든 것들을 가지고 주님 앞에 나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그리하여 하나님 기뻐하시는 믿음의 자녀들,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믿음의 자녀들로 자라갈 수 있는 우리 귀한 자녀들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이날에 하나님께서 지켜주시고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도와주셔서 우리 모든 자녀들 한 명도 빠짐없이 주의 은혜와 은총 가운데 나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하나님, 가정 가운데 기도하고 있는 모든 가족들을 주께서 보호하여 주옵소서. 고마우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 믿음의 귀한 자녀들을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사랑하는 자녀들이 이제 대학 입시라는 귀중한 관문을 놓고 오늘 시험에 임하는 대학 수학능력 시험일입니다. 먼저는 우리 자녀들이 시험에 임할 때까지 키워주시고 하나님 그들과 함께 하시며 믿음 가운데 있도록 역사하심에 감사드립니다. 오늘 이 시험을 통하여서 사랑하는 자녀들이 하나님을 경험할 수 있게 역사하여 주옵소서. 시험 가운데 늘 함께 하시며 능력의 팔로 붙잡아 주시는 그 하나님을 경험하고 마음으로 믿어 의심치 않으며 하나님의 능력의 팔을 의지하며 나아갈 때에 두렵지 않게 떨리지 않게 하시고 평안한 마음으로 저들이 십이 년 동안 공부한 모든 것들을 머릿속으로 잘 생각하고 밖으로 잘 표출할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옵소서. 하나님께는 가장 좋은 길이 예비되어 있는 줄로 믿습니다. 매 시간 시험에 임할 때마다 기도로 시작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고 가장 좋은 환경도 주시고 가장 좋은 몸의 컨디션도 주시고 그 머리에 지혜 명철 총명을 더하여 주시고 그 눈에 총기를 더하여 주시고 앉아서 시험을 볼 때에도 하나님 온 몸과 연필을 잡는 손까지도 성령으로 기름 부어주시고 모든 문항 하나하나들을 잘 읽고 침착하게 풀어 올바른 답을 잘 만들어낼 수 있도록 역사해 주시고 일 교시부터 마지막 시간까지 매 시간마다 하나님 그 마음속에 지나간 것들 생각하지 아니하고 이제 눈앞에 있는 모든 것에 집중할 수 있는 마음과 생각들을 허락하여 주시고 시험 장소로 오가는 모든 길과 안전까지도 주님께서 지켜 보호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모든 인생의 앞길에 하나님이 역사하시면 가장 좋은 길들이 열릴 줄로 믿습니다. 믿음의 자녀들이오니 주께서 함께하여 주시고 이제 수학능력 시험과 수시 정시 모집을 통하여서 대학 입시라는 귀중한 관문을 걸어갈 때에 하나님께서 여호와 이레로 예비하여 주시고 이를 위해 수험생들만큼이나 마음을 간절히 졸이며 기도하고 있는 그 가정과 부모님들을 지켜주시고 함께 마음을 모아 기도하는 우리 모든 성도들을 축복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말씀 나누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에게 힘과 능력 되기를 간절히 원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함께 말씀 보겠습니다. 욥기 이십구 장 일 절부터 마지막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욥기 이십구 장 일 절부터 마지막 절까지의 말씀 한 절씩 교독하고 마지막 절은 함께 읽겠습니다. 욥이 풍자하여 이르되
나는 짐승 소리라. 하나님이 나를 좋아하신 터라 다시 회복을 원하노라.
그때에는 그의 등불이 내 머리에 빛이었고 내가 그의 빛을 힘입어 암흑에서도 걸어다녔느니라.
내가 오늘 지내기를 원하노라. 그때에는 하나님이 내 가슴속에 기름을 갈라 주셨도다.
그때에는 전능자가 아직도 나와 함께 계셨으며 나의 젊은이들이 나를 둘러 있었으며
나를 위하여 깊은 그늘을
그때에는 내가 나가서 성문에 이르기도 하며 내 자리를 거리에 마련하기도 하였느니라. 유지들은 말을 삼가고 손으로 입을 가리며 귀가 들은즉 나를 축복하고 눈이 본즉 나를 증언하였나니
이는 부르짖는 근심과 고아들 자 없는 고아의 여자
망하게 된 자도 나를 위하여 복을 빌었으며 과부의 마음이 나로 말미암아 기뻐 노래하였느니라.
내가 의를 옷으로 삼아 입었으며 나의 정의는 겉옷과 모자 같았느니라.
나는 맹인의 눈도 되고 다리 저는 사람의 발도 되고
빈궁한 자의 아우도 되며 내가 모르는 사람의 손발을 돌보아 주었으며
불의한 자의 턱뼈를 부수고 노악한 물건을 그 이세에서 빼내었느니라.
내가 스스로 말하기를 나는 내 보금자리에서 숨을 거두며 나의 날은 모래알같이 많으리라 하였느니라.
내 뿌리는 물로 뻗어나가고 이슬이 내 가지에서 밤을 지내고 갈 것이며
내 영광은 그들의 새로워지고 내 금성은 내 화살이 푸른 같았노라.
무리는 내 말을 듣고 희망을 걸었으며 내가 가르칠 때에 잠잠하였노라.
내가 말한 후에는 그들이 나를 거역하지 못하나니 내 말이 그들에게 숨을 주니라.
그들은 비를 기다리듯 나를 기다렸으며 봄비를 맞이하듯 입을 벌렸느니라.
그들이 부르짖었을 때에 내가 미소하며 그들이 나의 얼굴에 비친 무색하지 아니하였느니라.
함께 읽겠습니다. 내가 그들의 길을 택하여 주고 으뜸이 되는 자리에 앉아나니 왕이 군대 중에 있는 것과도 같았고 애곡하는 자를 위로하는 사람과도 같았느니라. 아멘. 이 말씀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은혜 주시기를 원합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은 신앙은 기억입니다 라는 제목입니다.
욥이 오늘 다시 한번 친구들 앞에서 자신의 이야기를 풍자하여 이르되 이렇게 시작하며 얘기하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을 쭉 읽다 보면 초반에 반복되는 단어들이 많이 나오는데 그때에는, 그때에는, 그때에는 이런 단어들이 삼 절부터 칠 절까지 계속해서 반복되고 있습니다. 욥이 지난 날을 회상하는 거예요. 욥이 과거에는 참 대단했던 사람이었다라는 것을 생각하게 합니다. 막대한 부만 있는 것이 아니라 이 부를 가지고 사람들에게 존경을 받을 만큼 그러한 좋은 성품과 진정성을 가진 사람이었구나라는 것을 생각하게 합니다. 목회를 하다 보면 여러 종류의 성도님들을 만나게 되지만 또 많은 일을 당할 때에 과거에 좋은 자리에 있다가 인생의 어려운 풍파를 만나면서 실패를 경험하게 되는 그러한 성도님들을 만날 때도 있습니다. 근데 제가 만난 성도님들 중에서는 크게는 두 부류인 것 같았습니다. 뭐 섣불리 판단할 수는 없지만 과거에 어떤 좋은 자리에 있다가 실패를 경험하고 어려운 일을 경험했을 때 처음에 한 부류의 성도님들은 내가 옛날에는 말이야 아주 잘 나갔는데 그러면서 아직도 그 옛날의 모습에 갇혀있는 분들이 있습니다. 내가 옛날에는 이런 차 안 타고, 내가 옛날에는 이런 집에 안 살고, 내가 옛날에는 이런 일 안 했는데, 이런 생각을 하시는 분들은 대개 그 실패에서 빨리 벗어나시지 못하시더라고요. 그런데 내가 옛날에는 이랬지만 지금은 이러고 있어서 이 일을 통해서 다시 옛날로, 아니면 다시 그 전보다 그만큼은 안 되겠지만 다시 일어날 거야 라고 마음속에 이제 옛날의 생각들, 그것을 넘어설 수 있는, 지금 현실을 직시하고 그 속에서 다시 한번 옛날이 갇혀있는 틀이 아니라 힘이 될 수 있는, 내가 옛날에도 한번 성공했으니까 이제도 한 번 더 다시 시작하면 되지 하면서 모든 일들을 마음에 기꺼이 받아들이는 그러한 분들이 속히 일어나시더라고요. 그래서 이 과거라는 것은 그 속에 갇혀 있는지 아니면 과거가 우리의 삶에 다시 한번 힘을 낼 수 있는 또 하나의 기억이 되고 기억 장치가 되는지, 이런 차이가 있는 것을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욥도요, 지금 고난 가운데 내가 옛날에는, 내가 옛날에는, 내가 옛날에는 이러한 이야기들을 참 많이 하면서 자기의 과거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 과거가 욥이 지금 고난 가운데 있으면서 친구들에게 내가 옛날에는 이랬어 라고 자기를 자랑하는 것은 아닐 거예요. 욥이 지금 이 고난 가운데 자기를 자랑할 만한 처지는 아니거든요. 그리고 자기를 자랑할 만한 그러한 생각할 틈도 없어요. 지금 사실은. 극심한 고난이 계속해서 욥을 괴롭히고 있지 않습니까? 이렇게 이야기하는 동안에도 성경은 이 글을 적어 놓았으니까 우리가 그냥 욥이 풍자하여 이르되 이렇게 읽고 있지만, 욥은 지금도 온몸에 말할 수 없는 극심한 고통이 찾아오고 있는 그러한 순간에 이야기하고 있기 때문에 그 아픔을 겪으면서 내가 옛날에는 말이야, 이게 아니라 지금 이 욥의 자랑은요, 소망이에요. 소망. 내가 현실은 이렇지만 다시 한번 이 모든 것들을 이기며 내가 옛날에 이렇게 일어섰으니까 다시 한번 하나님께서 나를 일어나게 해주시고 다시 한번 하나님께서 나를 일으켜 주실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소망이 이 속에 담겨 있는 것이지, 과거를 자랑함으로 인하여서 욥이 무엇인가 얻으려는 것이 아니에요. 욥의 마음의 지금 소망은 이 고난, 까닭없는 고난을 빨리 이해하는 것, 그리고 까닭없는 고난 속에서 빨리 벗어나서 다시 한번 온전함을 회복하는 것, 이것이 욥에게 있어서 가장 큰 소망이요, 가장 마음에 품은 꿈이라는 것을 생각해 볼 때 지금 이 속에서 욥이 이야기하는 것은 자기 자랑이 아니라 과거의 영광을 기억하는 것이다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도 과거의 영광을 기억할 때가 참 많이 있습니다. 옛날에 어려울 때 <coughs> 여기 계시는 분들도 그러신 분들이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전쟁 때 태어나서 그 어려운 때를 다 견디며 여기까지 살아온 그러한 삶들을 들어보면 또 그 삶의 과거의 영광의 기억들이 참 많이 있죠. 추수감사주일이 다가옵니다. 올 한 해 유난히 어려웠던 그 고난의 세월들을 지내오신 분들을 보면 이것들이 또 하나 영광의 기억들이 되겠지요. 교회도 그렇습니다. 교회가 아주 부흥의 때를 맞이하는 큰 은혜가 있을 때도 영광의 기억이 되지만, 교회가 너무 어려웠을 때, 교회가 정말로 성도 하나도 없는 한 가정에서부터 시작하여서 여기까지 교회가 성장하고 부흥하기까지, 어떻게 보면 이 자리에 계신 분들 교회에 십 년, 이십 년 이상 담으시면서 다니시면서 지금 아마 은퇴의 때를 맞이하신 그런 분들, 지금으로 말하면 정말 교회에 청춘을 바친 거 아닙니까? 뭐 이십, 삼십 대만 청춘이 아니라 우리가 열심히 일할 수 있는 그때가 바로 청춘을 바치는 거잖아요. 그렇게 걸어오신 분들의 모든 삶들을 생각해 보면 그 과거의 영광이 있잖아요. 그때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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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그때는은 무엇인가 사람들에게 칭찬받고 무엇인가 사람들에게 인정받으려는 그런 그때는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렇지만 이 그때는 이라고 말하는 것은 우리의 삶에 반드시 필요합니다. 왜냐하면 그 그때는 이라는 것이 두 가지가 있을 수 있는데요. 처음에 그때는을 통하여서 나를 드러내는 것이 있을 수가 있고, 둘째는 그때는을 통하여서 나에게 역사하신, 어려운 고난 가운데 있지만 역사하신 하나님을 이야기하는 그때는이 있는 거예요. 우리의 신앙에 지금 과거의 영광을 통하여서 하나님을 드러낼 수 있는 믿음의 성도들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신앙은요, 기억하는 거예요. 신명기에서도 모세를 통하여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너희는 역대의 연대를 기억하라 그랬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과거의 모든 하나님 베풀어 주신 은혜와 또 애굽에서부터 어떻게 벗어나게 하신지를 기억하라 그랬어요. 그 기억하는 것을 통하여서 하나님 다시 한번 새 일을 행하실 것을 기대하게 하시는 거예요. 내가 그때에는 말이야, 이렇게 이야기하는 과거의 모든 기억들이 하나님께 영광이 될 수 있는 고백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그리고 이 기억과 또 내 마음의 그때의 눈의 영광이 그때에 머물지 않고 지금의 순간에서 다시 한번 일어설 수 있는 힘의 원동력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리고 모든 믿음의 삶 속에 신앙은 기억하는 것이라 그랬잖아요. 찬송도 우리에게 그렇게 얘기해요. 받은 복을 세어보아라. 크신 복을 내가 알리라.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베풀어 주신 모든 은혜, 그때 베풀어 주신 은혜, 이것들을 다시 한번 되살려 마음속에 기억함으로 언제든 주님 앞에서 믿음의 열심을 다하여 큰 영광을 올려드릴 수 있는 주의 백성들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이제 한 해를 돌아보는 더 큰 감사와 영광을 돌리는 추수감사주일이 돌아오는 주일에 있습니다. 하나님, 올 한 해 그때에 주신 모든 은혜들을 마음 가운데 헤아려서 지금 어쩌면 작년의 추수감사, 이번의 추수감사, 이럴 때의 추수감사가 우리에게는 고난 중에 감사예요. 고난 중에 감사. 그럼에도 불구하고 드릴 수 있는 감사이고, 우리가 가뭄에도 흉년에도 끝이 더 힘든 거 아닙니까? 이 코로나의 기간들, 또 극심한 경기 침체들, 또 여러 가지 어려움들, 작년 일 년보다 이 년째를 겪는 올해가 더 어려울 수가 있어요. 그렇지만 그 속에서 여기까지 인도하신 하나님 앞에 그때에는 또 이때에는 저때에는 주신 모든 영광들을 기억하면서 주님 앞에 우리의 몸과 마음들을 올려드릴 수 있는 우리 은성의 모든 가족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우리에게 신앙은 기억이라 말씀하십니다. 하나님, 주의 백성들 그때에는 하나님께서 주신 모든 은혜와 또 영광을 마음속에 기억하며, 그렇지만 그것이 내 자랑이 되지 아니하고 하나님을 높이며 마음의 소망을 가지며 더 큰 기대를 할 수 있는 하나님 영광의 기억들이 되게 축복하여 주옵소서. 이제 한 주간을 살아가며 돌아오는 주일 큰 감사의 예배를 주님 앞에 드립니다. 예배를 준비하는 모든 손길 한 사람 한 사람 주께서 기억하여 주시고 우리의 모든 몸과 마음이 먼저 감사의 제물로 준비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나라와 민족을 지켜주시고 한국교회를 지켜주시고 은성교회를 지켜주시고 우리 모든 성도들의 삶과 가정과 생업과 모든 기업을 주께서 지켜주시기를 간절히 원하나이다. 하나님, 오늘도 기도하는 모든 심령들 한 사람 한 사람에게 은혜 내리어 주옵소서. 특별히 영육간의 강건함 허락하여 주시고 육신의 질병으로 고통받고 있는 모든 환우들을 지켜주셔서 다시 한번 일어날 수 있는 힘과 치유의 은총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오늘 한날의 삶 주님만을 의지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주님이 가르쳐주신 기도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해 준 것 같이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우리 오늘 말씀 붙잡고 함께 기억하, 기도하면서 우리의 신앙의 과거의 영광을 통하여서 하나님을 기억하고 하나님 앞에 또 새로운 소망을 가질 수 있도록 주께서 인도하여 주시기를 함께 기도하고, 오늘 목요일입니다. 가정과 자녀를 위해서 함께 기도하며 우리 성도님들 오늘 입시 가운데 있는 자녀들을 위하여서 하루 종일 틈나는 대로 또 생각나는 대로 집에서든 거리에서든 직장에서든 일 분 정도 이 분 정도 또 시간 나는 대로 우리 자녀들을 위하여서 기도를 모아주시기를 간절히 부탁드립니다. 다 함께 주의 이름 한번 부르고 각자의 자리에서 기도하심으로 주님 앞에 나아가고 자유롭게 하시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고마우신 아버지 하나님, 은혜와 사랑을 감사드립니다. 오늘 부족한 저희들이 자리 가운데 나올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아버지 주의 뜻과 계획 가운데 다시 한번 은혜와 은총을 입어 하나님 나라와 또 그 영광을 위해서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심을 참으로 참으로 감사드립니다. 아버지의 이 시간 가운데 기도합니다. 믿음의 백성.